안녕하세요. 김성부동산연구소입니다. 오늘은 경상수지의 적자 발생으로 인해서 경제위기의 가능성이 한층 증가되어졌다는 내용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제위기가 아주 심각합니다. 올 4월의 경상수지는 7년 만에 적자로 전환되어졌습니다. 이러한 경상수지의 적자는 IMF 외환위기 때도 이 경상수지의 적자의 발생으로 인해서 IMF 외환위기의 시발점이 되어졌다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상수지가 7년 만에 적자로 전환되어졌는 것은 심각한 금융위기가 발생할 수 있다는 징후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1997년 외환위기 후 상품수지 흑자에 힘입어 줄곧 경상수지 흑자 기조를 유지하였습니다. 이 경상수지에 관련된 내용은 바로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우리 경상수지는 계속적으로 흑자를 유지했는데, 이러한 흑자는 상품수지의 흑자에 힘입어서 흑자를 유지했다는 겁니다. 정부도 한국 경제의 펀더멘탈이 튼튼하다는 점을 강조할 때 늘 경상수지를 들 정도로 경상수지 흑자 기조는 한국 경제를 지탱하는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졌습니다. 소득 증가를 통해서 내수 경기를 살리고 경제를 활성화시킨다는 것이 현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의 기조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득주도 성장은 우리나라 내수시장은 이웃나라 중국, 일본과 비교하여 내수시장이 너무 작고 인구 또한 지금 감소 추세입니다. 따라서 수출 중심의 경기 부양 정책이 주류가 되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내수 경기를 살리는 것보다 수출을 통해서 경기 부양시키는 것이 우리 경제정책의 주류가 되는 것이 바람직하고, 이러한 경상수지 적자 발생은 현 경제의 심각한 경고를 의미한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럼 경상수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국제거래에 있어서 자본거래를 제외한 경상적인 거래, 즉 해마다 이루어지는 상품, 서비스, 배당금, 원조, 무상원조 등의 수입과 지출의 결과가 경상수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국제거래에서 얼마나 남는 장사를 했는가 하는 부분이 경상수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경상수지는 네 가지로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앞서 상품수지의 흑자로서 우리 경상수지가 계속적으로 1997년도 이후로 흑자를 유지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상품수지는 상품의 수출과 수입의 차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비스 수지입니다. 서비스 수지는 우리가 항상 적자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즉 외국과의 해외여행이나 운송 서비스 등 서비스 거래의 수입과 수출의 차이입니다. 이러한 서비스 수지는 사드 사태 후 최근 관광객의 증가로 적자폭이 어느 정도 감소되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드 사태가 발생한 후 중국 관광객들이 우리나라 여행의 금지 조치에 의해서 이러한 서비스 수지의 적자가 과거보다 훨씬 더 이렇게 적자폭이 컸는데, 최근에는 이런 관광객들이 증가함으로써 적자폭이 감소되어졌고, 방탄소년단 BTS의 한류 열풍으로 또한 이 서비스 수지의 적자가 조금 줄어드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조업의 이 상품 수지 즉 휴대폰이나 자동차를 수출함으로써 이러한 수출과 또한 이러한 제조 물건들을, 제조 제품을 수입함으로써 생기는 이러한 차이를 나타내는 상품 수지는 우리나라가 계속 흑자 기조를 가지고 왔는 데 비해서 서비스 수지는 적자를 나타내는 경향이 계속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소득수지입니다. 소득수지 역시 적자 기조를 보이고 있습니다. 배당금이나 이자처럼 투자의 수익과 지급의 차이에서 나타나는 부분이 경상수지 등 수지 중 소득수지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보통 외국인의 배당금은 4월 달에 지급하기 때문에 이 외국인에게 지급하는 배당금 때문에 4월은 항상 큰 적자 기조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상이전수지입니다. 경상이전수지 역시 적자의 경향을 나타내는데 송금 등 대가 없이 주고받는 국제거래의 차이입니다.
무상 원조에 해당되어지겠죠. 자, 그러면은 이 경상수지가 흑자일 경우에는 수출보다 수입이 많다는 것을, 아니, 수출이 수입보다 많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경상수지가 적자라는 것은 우리가 수출보다는 수입이 훨씬 크다는 것을 의미하지요. 경상수지가 흑자일 때는 외국에서 수입한 상품보다 판매한 상품의 수가 더 많아 국내 생산 수요의 어떤 증가를 가져오게 됩니다. 따라서 경상수지가 흑자일 때는 생산 확대를 위한 설비 투자의 증가, 또한 고용 창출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해외에서 벌어온 외화로 외국의 진 빚을 갚아나갈 수 있게 되어서 외채가 감소하게 되어집니다. 또 해외 투자가 확대되어 원자재 안정적 공급이 이루어집니다. 경상수지가 적자일 때는 내수 경기가 침체되어지고 소득 감소, 실업 증가, 원금 상환과 이자 부담이 증가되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올 4월의 경상수지 규모 추이를 보면은 4월 달에 계속적으로 플러스를 보이다가 4월 달에 마이너스 6.6으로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마이너스가 나오는 이유는 앞서 설명드렸듯이 우리 서비스는 이렇게 항상 우리가 이렇게 마이너스를 나타내고 있지만은 상품에서는 우리가 플러스를 항상 나타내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서비스 수지라든지 뭐 다른 어떤 경상수지의 적자를 우리의 상품 수출로서 이렇게 경상수지를 메꾸어 나갔기 때문에 이 상품 수지의 플러스 요인으로 인해서 항상 경상수지가 우리가 이렇게 플러스가 되어져 왔습니다. 그런데 2009년도 4월달 보면은 상품 수지가 이렇게 많이 96.2에서 56.7로 이렇게 많이 떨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어떻습니까? 우리 상품의 수출이 안 되어졌기 때문에, 우리나라 제조업 수출이 안 되어졌기 때문에 경상수지가 마이너스 기조를 보이게 되어졌는 것입니다. 그래서 4월 주요 품목 수출액을 보면은 반도체가 전년 동기 대비 마이너스 12.7%, 다음에 화공품이 마이너스 2.8% 이렇게 감소가 되어졌기 때문에 경상수지가 마이너스, 즉 적자가 되어진 것입니다.
경상수지를 추이를 보면은 앞서 말씀드린 상품수지의 경우는 우리가 지금 또 역시 플러스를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56억 7천만이죠. 그죠? 그런데 이렇게 보면은 이 상품 수지가 이렇게 떨어졌습니다. 떨어졌기 때문에 서비스 수지는 이렇게 원래 이렇게 지금 마이너스 상태로 있죠. 그죠? 항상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 상품 수지가 이렇게 떨어지기 때문에 지금 4월달 경상수지가 적자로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즉 그래프가 지금 마이너스 6억 6천만이죠. 그죠? 6천만 달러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수출액의 추이도 지금 보면은 수출이 1월 달에 감소되어졌고 3월달, 4월달, 5월달 이렇게 3, 4, 4월달까지는 이렇게 증가 추세를 보이고 있죠. 그죠? 그렇지만 전년 동기 대비 증감률이 마이너스이기 때문에 지금 경상수지가 적자로 올 4월달에 지금 나타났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경상수지가 적자로 나타난 이유는 반도체 수출이 지금 보면은 30%, 그죠? 30% 지금 하락되어졌고, 자, 반도체 수출이 30% 하락되어졌죠. 그죠? 이 반도체 수출이 이렇게 하락되어졌는 부분뿐만 아니라 반도체 D램 가격이 또한 20% 하락되어졌다는 겁니다. 수출도 지금 이렇게 지금 안 되고 가격 또한 하락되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충격이 더 큼으로 인해서 경상수지가 적자로 나타났다는 겁니다. 아울러 대중국 수출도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20.1이죠. 그죠? 20%나 지금 감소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러한 경상수지의 적자는 미중 무역전쟁의 영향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관세전쟁, 기술전쟁, 환율전쟁이 지금 미국과 중국 사이에 지금 이렇게 심각한 어떤 무역전쟁의 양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관세전쟁은 미국은 2천억 달러 상당 중국산 제품에 부과된 10% 관세를 25%로 지금 인상시키고 있습니다. 또한 중국은 600억 달러 규모 미국산 수입품 관세 맞보복을 천명했습니다. 6월 1일부터 지금 시행 예정이죠. 그죠? 이렇게 표시되어져 있는데, 자, 기술 전쟁은 화웨이 통신장비 사용을 미국에서 지금 행정명령으로 금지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미국은 하이크비전 등 5개 중국 영상감시 제조업체 기술 수준 수출 제한 목록 등재를 검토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중국 이렇게 영상감시 제조업체 기술 수출 제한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죠? 중국은 또 사이버 안전심사 방법 추진해서 국가 안보 명목으로 미 첨단 제품의 중국 제출을 제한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세 전쟁뿐만 아니라 기술 전쟁도 이루어지고 환율 전쟁 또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미국은 통화 절하 국가의 상계 관세 부과를 추진하고 중국은 위안화 평가 전환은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외부 요인에 의한 것이고 중국 탓이 아니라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은 중국을 지금 한국 환율 조작국으로 지금 지정을 하려고 했는데 이번에 환율 조작국 지위로서는 지정되어지지 않고 미지정되어졌죠. 그죠? 우리나라와 같이 지금 환율 관찰국에 해당되어집니다. 그죠? 그래서 중국이 위안화 평가 절하를 의도적으로 이렇게 환율 조작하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국이 지금 아주 예민하게 지금 반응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따라서 이렇게 경상수지가 적자로 나타났다는 것은 우리 경제의 지금 심각한 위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주력 산업인 반도체가 지금 크게 위축되어졌고 노동 비용이 많이 상승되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저임금이 상승되어지고 주 52시간 근무제 이런 정부의 정책 때문에 우리 경쟁력이 점점 약화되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기업의 국제 경쟁력이 이렇게 약화되어지고 따라서 이러한 경쟁력의 약화가 바로 경상수지의 적자를 초래하게 되어졌습니다. 매년 4월마다 늘어나는 외국인의 어떤 배당금 문제, 소득수지 적자 기조 때문에 이번 4월 달에 경상수지가 적자로 나타났다는 것은 설득력이 없습니다. 우리나라는 계속 이렇게 소득수지라든지 서비스 수지는 계속적으로 어떻습니까? 적자 기조를 보여왔기 때문에 이런 배당금의 문제가 아니라 제조업, 상품의 어떤 수출이 줄어드는 것이 가장 큰 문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4월 경상수지가 마이너스, 또 5월 경상수지 역시 어떻습니까? 지금 마이너스 기조를 분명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런 5월 경상수지 역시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발표가 곧 이루어질 겁니다. 따라서 이렇게 2개월 동안 연속적으로 이렇게 경상수지가 마이너스를 나타내는 것은 심각한 어떤 경제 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대두되어졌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무디스 등 신용평가사가 우리나라 신용평가를 강등할 가능성이 존재하고, 따라서 외국 자본의 이탈 가능성이 증가되어집니다. 이러한 외국 자본의 이탈 가능성의 증가는 경상수지 적자로 인해서 환율이 상승되어지고, 이 환율 상승, 즉 달러 가격의 상승은 환차손을 발생하기 때문에 외국 자본이 주식시장에서 이탈하게 되어지고 우리나라 주가는 하락하게 되어집니다. 따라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주가가 하락되어지고 또한 이러한 경상수지의 적자로 인해서 기업 매출 및 순수익의 하락이 이루어지게 됩니다. 따라서 이러한 기업의 매출 및 기업의 순수익이 하락되어지면은 기업은 어떤 구조조정과 임금 삭감으로서 이렇게 경상수지의 어떤 적자를 메꿔가려고 하겠고, 따라서 이러한 기업의 구조조정과 임금 삭감은 내수 경기를 침체시키고, 이러한 내수 경기의 침체는 자영업의 파산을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이러한 경기 침체는 금융위기 도래 가능성을 당연히 증가시키게 되어질 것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단순하게 우리가 정부에서는 경제수지가 4월에 적자가 되어졌는데 4월이 지나고 나서 5월 부분은 지금 그 결과가 나오지 않았지만은 5월에는 다시 플러스로 전환되어질 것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실제로 5월도 역시 마이너스, 6월까지 계속 3개월 연속 마이너스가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지금 이러한 징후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IMF의 어떤 97년도 IMF 경제 위기의 징후가 경상수지의 적자로부터 초래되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경상수지 적자는 아주 우리 경제의 어떤 치명적인 구조적 문제점을 지금 문제점으로부터 발생되어졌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러한 경제 위기가 발생되어졌을 때 이 위기를 극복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든지 개인 기업도 마찬가지고 개인 차원에서는 현금 확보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러한 현금을 확보하고 아울러 개인의 어떤 부채를 감소할 필요가 있습니다. 합리적 수준의 금융비용은 전문가들은 수입의 30%를 넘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월급이 500만 원이면은 150만 원 정도 이내에서 금융비용이 지급 지출되어져야 되는 것이 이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이 비용이 150만 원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실제로 지금 내가 은행에 지급하고 있는 이자 비용이 내 수입의 30%가 넘어갔을 경우에는 어떻게 하든 간에 지금 긴축 재정을 가지고 가계를 꾸려나가서 이렇게 경제 위기가 도래되어졌을 때 이러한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지를 다시 한번 평가해 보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경제적 충격이 올 때를 대비해서 부채 감소의 노력과 어떻게 하든 현금을 확보할 필요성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안전자산의 확보가 경제위기를 극복할 수 있고 경제위기가 지나갔을 때 새로운 어떻습니까? 부를 창출할 수 있는 어떤 기반을 이 안전자산의 확보를 통해서 만들어갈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이러한 안전자산은 금이라든지 달러, 외국 부동산은 미국이나 인도, 중국의 부동산이 가장 어떻습니까? 이렇게 안전자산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금융위기의 가능성, 경제위기의 가능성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중국도 지금 어떤 이러한 금융위기의 가능성을 분명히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먼저 일어날 수도 있고 중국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나라가 뒤따라 이런 금융위기를 맞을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되어졌든 간에 중국은 이러한 금융위기를 극복하고 나서 일정의 어떤 조정 시기를 거친 후 중국의 부동산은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외국 부동산 중 미국이나 인도, 중국 부동산을 구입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고, 아니면은 이 세 나라의 주식에 투자하는 것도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나라 부동산은 사실 이러한 금융위기가 일어났을 때 위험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외환위기가 발생 시 자산가치의 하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나라 부동산보다는 외국 부동산, 구입하는 것이 오히려 훨씬 안전자산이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이상으로 경상수지 적자 기조로 전환됨에 따라 금융위기, 경제위기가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는 주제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